아드리안은 우릴 배신하고 자신의 딸을 죽였다. 레아를 숙주로 삼은 디아블로가 대악마로 다시 태어난 것이다. 이제 온 지옥이 놈의 명령을 따른다. 드높은 천상이 놈의 공격에 무너지고 있다. 천사들은 그런 깊은 타락을 감당할 수 없다. 오직 나만이 할 수 있다.
임페리우스, 다시 디아블로와 대적할 셈이냐? 아직 상처도 채 낫지 않았다.
천상이 불탄다. 다 네 탓이다, 티리엘. 그리고 너, 네팔렘, 저 밑을 봐라. 저것은 너희 인간이 한 짓이다.
그 기분은 알겠지만 우리는 전진해야 합니다. 다이아몬드 문은 천상의 빛이 처음 비친 순간부터 존재했습니다. 그게 폐허가 돼버렸군요. 임페리우스의 말이 맞았습니다. 다 제 탓입니다.
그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모든 게 디아블로의 계획이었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오래전 대천사들은 인간의 운명을 결정하는 투표를 했습니다. 제가 던진 표 덕분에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었지요. 그런데 인간이 대악마를 낳았습니다.
우리는 배신당한 겁니다. 이제 과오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일어나 싸우십시오. 그러려고 필멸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함께하지 않겠다면 혼자 가겠습니다.
그대는 이해 못합니다. 희망이 노래하지 않습니다.
내가 행한 파괴를 똑똑히 보아라. 죽기 전에 보는 마지막 장면일 테니. 이스카토, 저 네팔렘을 처치해라.
네팔렘, 니랑 따윈 두렵지 않다. 이 영혼의 세계에선 죽음만이 널 기다린다. 지옥의 군대가 네 몸뚱아리를 짓밟을 것이다. 어둠이 네 영혼을 삼키리라. 필멸자여.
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 지옥의 군대는 무한하다.
널 더디게 할수록 완벽한 승리 더 가까워진다.
나는 운명의 대천사 이테리엘. 현재와 미래의 일을 운명의 두루마리에 기록하는 것이 나의 일이다. 그러나 그때 네팔렘의 운명은 쓰이지 않았다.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합니다. 나를 돕겠습니까? 아니면 천상이 어둠에 잠기는 걸 보고만 있겠습니까?
운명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르지. 자, 서둘러라. 희망의 대천사 아우리엘이 절망의 군주 라카노트에게 사로잡혔다.
아우리엘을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천사들도 희망을 되찾을 겁니다.
라카노트 실망시키지 마라. 그랬다간 이스카투나 내 형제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테니.
네팔렘, 네가 운명의 사슬에서 자유로운 줄 아느냐? 만물은 디아블로님 앞에 무릎 꿇으리라.
절제가 충분치 않아.
지옥의 그녀를 통해 내 군대가 쏟아져 들어온다. 네 놈이 은빛 탑에 발을 들이기도 전에 천상은 이미 무너져 있을 것이다.
고맙다, 네팔렘. 나는 운명의 두루마리가 틀렸기를, 이 어지러운 세계에 다시 한번 조화가 깃들기를 바란다. 모든 희망이 그대에게 달렸구나.
오늘부터 우리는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야 합니다.
나의 축복이 있으니 이제 디아블로가 퍼뜨린 타락의 기운을 제거할 수 있다. 디아블로는 그 안에 지옥의 균열을 숨겨놓고 악마를 불러들이고 있다. 그 균열을 닫아야 한다.
디아블로는 천사들을 절망에 빠뜨려 천상을 붕괴시키려 했지만 난 그들에게 희망을 되찾아 주었다. 아직 티리엘은 보이지 않는다. 걱정은 되어도 지금은 디아블로의 지옥 차원문을 파괴해야 한다.